간단하게 이제 후기를 말하자면은 일단은 게임이니까 게임성 먼저 얘기를 해야겠죠. 아무래도. 자, 게임성, 어, 게임의 재미, 어, 캐릭터의 움직임이라든지 적을 때리는 타격감, 전체적으로 굉장히 괜찮았다. 굉장히 좋았어. 이 정도면. 이 정도로 어, 약간 빠르게 움직이면서 화려하고 사람 패는 것도 생각보다 타격감이 좋았어. 이게 웬만한 그런 게임들보다 타격감이 좋았어. 내가 치고 있다, 잡았다, 좁혔다, 이게 느껴질 정도였어. 시프트로 해서 이제 굴러서 때리는 것조차도 타격감이 있었어. 애들을 터트리는 것도 살짝의 시간을 주면서 조금 어, 바로바로 터지지 않고 조금의 시간을 줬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 이것도 잘 구현했다고 생각해. 이 정도면은. 음. 이게 액션 게임이 아니라 스토리 전형적인 플레이를 위주로 하는 게임인데도 이 정도로 이제 게임성 자체는 굉장히 좋았다. 어, 게임성 자체는 만족스러웠다. 꽤 재미있었어. 플레이 자체도. 약간 입체 기동장치 타고 다니면서 와리가리 터는 그 맛도 좋았어. 어, 약간 이동하는 것조차도 나쁘지 않았다. 자, 이제 중요한 스토리로 넘어가자면은 딱 초중반, 초중반 때 너무 재밌었어. 떡밥도 뒤지게 많고, 이거 약간 과거 내가 봤던 스토리들 보면서 이제 맞춰가는, 퍼즐 맞추듯이 탁탁탁탁탁 하면서 이제 뭔가 계속 맞춰져. 이거 보는 맛이 꽤 좋았어. 떡밥을 되게 잘 풀어냈다? 어. 스토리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떡밥에 대한 문제를 굉장히 잘 풀어냈다고 생각해. 초중반까지는 정말 잘 풀었어. 떡밥을 잘 던지고 중간중간 풀면서 약간 답답하진 않았어. 어, 좀, 아, 씨발 답답해. 이거 언제, 그래서 이게 뭔데? 아, 그래서 뭐냐고 이게 없었어. 고구마를 먹진 않았다. 스토리 자체에서. 근데 이제 딱 거기서 딱 온 것 같아. 어디서 약간 루즈함이 느껴졌냐. 송대령이랑 맞짱 까고 나서부터. 거기서 너무 길었어. 그 후의 스토리가 너무 너무 길었어. 그러니까 이게 길었다는 게 스토리 자체가 길었다기보다는 스토리는 괜찮았는데 맵이 너무 많아. 내가 과거 회상을 하면서 정신세계 쪽에 들어가서 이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이게 너무 많았어. 스토리 자체가 많았다기보다는 스테이지가 너무 많았어. 그 스테이지를 좀 줄였으면 좋았다. 약간 어, 과해. 스토, 너무 스테이지가 많았어. 거의 이제 후반부라고 생각해서 이제 거의 끝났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스테이지가 계속 나와. 끊이지 않고 나와. 그냥 하나의 스테이, 하나의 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스테이지를 계속 풀어나가야 되는데 스테이지 자체에 뭔가 떡밥이 있는 건 아니야. 스테이지는 그냥 스테이지였어. 그냥 해결을 해야 돼. 스테이지 자체에 떡밥이 있었거나 아니 스테이지를 풀어가면서 중간중간에 뭔가 이제 맵 자체에서 보여주는 뭔가가 있었다. 풀어나가는 도중에 맵에 뭔가 그런 기믹이 있었다 했으면은 괜찮았는데 그런 기믹도 없고 그냥 단순 진짜 스테이지 클리어. 진짜 내가 이걸 보기 위해서 이걸 클리어해야 된다? 약간 이 정도? 그냥 더도 없고 덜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 특별함이 없었다 할까? 초중반까지는 뭔가 특별함이 있었어. 여태까지의 스토리를 보여줌에 대해서 스테이지 자체에서도 뭔가 내가 이걸 보면서 어 약간 이러해서 이런 스토리, 이런 스테이지, 이런 떡밥 이런 게 보였는데도 불구한데 이 후반부 쪽에 있는 거는 진짜 아무것도 없어. 이제 그 과거 회상, 정신세계에 있는 과거 회상, 그게 끝나고 나서부터 이제 현실 스테이지에 돌아와서 마리를 찾으러 가는 그 스테이지 구간, 그 부분은 괜찮았어, 그나마. 약간 했던 거를 다시 해서 새로움은 없었어도 그래도 뭔가 있잖아. 뭔가가 보여주잖아. 액션이라도 있었잖아. 그냥 그런 걸 보면서 아 그래 뭐 액션도 있었고 타격감 여전히 좋네 하고 뭐 이제 한 번씩 풀어가면서 이제 아 이런 것도 있었지. 어 이제 마리를 향해 가는 길부터 진짜 후반부야. 거기서가 진짜 후반부야. 그리고 그 정신세계 쪽 그 스토리는 스토리도 좀 루즈해. 그러니까 좀 간략화했으면 좋겠어. 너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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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과정이 너무 길어. 결과는 알아. 내가 이미 결과는 다 알아. 왜? 그 이전 스토리에서 이미 다 봤어. 송대령 대전까지 이미 다 알아. 대충 다 알아. 근데 너무 스토리도 과정이 너무 길고 스테이지도 길고 어, 좀 줄였으면 좋았었을 거다. 마리를 향해 가는 길 스테이지 많이 줄였어. 어, 딱 느꼈어. 스테이지를 어, 좀 많이 줄이긴 했다. 좀 이제 어 그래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 기믹도 있었던 것 같고 액션도 있었고 그리고 막 그 스테이지 클리어했을 때 스토리도 마리에 관한 스토리지. 이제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마리 스토리가 나오지. 어 마리 스토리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어. 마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한 과정이었는데 결과를 알고 보니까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은 있어도 그래도 과정은 되게 괜찮았다. 캐릭터 감정을 잘 묘사했다. 그 정도? 어, 그냥 딱 그거야. 감정을 잘 묘사했다. 딱 결과를 알고 보니까 조금 그랬던 거지. 전체적인 스토리 자체는 어, 그 캐릭터의 감정이 잘 느껴졌어. 그리고 이제 마리를 딱 만나지. 마리를 만나고 나서부터 딱 얘기가 나와. 이제 그때 나오는 얘기는 뭐냐? 엄마가 죽고 나서의 바로 주인공과 마리의 스토리. 죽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딱 기억이 엄마가 죽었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의 캐릭터들의 상황. 그 상황이 이제 처음 나왔지. 이제 엄마가 죽고 나서 두 캐릭터가 어떤 식으로 살았고 어떤 식으로 했었는지에 대한, 그리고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한 것들은 이제 전 과정에서 나왔었고, 그런 거 보면서 이제 느껴지는 거는 어린애 순수함이 악이라고 했는데, 아, 그치, 깨알 머핀에 대한 것도 얘기할 거야. 근데 이제 내가 먼저 느꼈던 거는 순수함이라는 게 악, 나쁘다고 했지만 이 마지막 스토리의 그 순수함은 아빠가 이제 조금 힘을 얻을 수 있고 그 아빠에 대해서 그 순수함으로 위로를 해줬다는 게 너무 잘 느껴졌어. 그 스토리 자체에서 주인공이 위로를 받았구나. 이 내가 지금 이 마리란 딸내미한테 내 이런 위로를 받았구나 라는 걸 딱 느낄 수 있었지. 그리고 머핀에 대한 거는 이제 그 이제 초반에 나왔던 고양이가 이제 이름이 머핀이었다는 건데, 그걸 잊지 못하고 제, 자기가 애용하는 이제 드론, 자기가 사용하는 드론이 이름도 머핀이라 지어줬고, 그래서 그 드론이 아작이 났을 때 주인공이 그런 식으로 화를 냈구나. 마리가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감정적으로 뭔가 있었구나라는 거를 그때 다시 한번 떡밥을 또 풀어줬지. 그러니까 머핀이 빠개졌는데 왜 그렇게 화를 냈냐. 그냥 단순히 내가 기계를 많이 사용을 해서 했던 그런 거냐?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머핀한테 그 고양이에 대한 정을 줄 정도로 이제 했었으니까 이제 그렇게 됐었던 거겠지, 아무래도. 그거에 대한 마지막까지 떡밥을 풀어냈다. 그러니까 떡밥이 남은 게 없었어. 결과적으로는 플레이 타임이 길었, 길었음에, 아, 길었으니까, 그래. 플레이 타임이 좀 길었으니까 이제 다 풀 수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이것보다 좀 줄였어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해. 아무리 봐도. 어. 그리고 산나비에 대한 것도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에 나왔고, 음. 결과적으로 스토리 자체도 나쁘진 않았지. 어. 난 오히려 스토리 게임이었으니까 좀 더 스테이지를 줄였어도 괜찮았지 않았을까 싶은 거야. 난 솔직히 스토리, 난 스테이지가 너무, 스테이지 깨는 게 루즈했어. 어, 그 정신세계 쪽이 좀 난 별로, 어, <clears throat> 결말까지 딱 계산을 했을 때 깔끔했다. 어, 그래도 이제 마지막에 와닿는 그게 있어. 그러니까 이게 결말을 다 알잖아. 다 알고 내가 그걸 본 거잖아. 근데도 그 캐릭터에 대한 그 감정이 느껴졌으니까 어, 딱 벅차오르는 뭔가가 느껴졌어. 그래도 그런 게 느껴지긴 해야 되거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후반에 팍 하고 터트리냐, 아니면은 이제 이것처럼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하는 거냐 이건데, 풀어나가는 과정에서는 이게 힘들다고 느꼈는데도 음, 꽤 괜찮은 그 마무리였다. 마무리도 꽤 괜찮았어. 마리는 이제 결국 군인 됐고, 그리고 내가 제일 생각이 나는 거, 마리가 얘기했던 지렁이 괴물, 뭐 새, 새는 이제 못 잡는다 했던 게 보스전이었을 거고, 약간 도망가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것들 얘기했을 때 약간 뭐 하늘 나는 기차 다 이제 스토리에 이해가, 그러니까 보스가 왜 이랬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왜 열차가 있고 뭐 이런 거에 대한 보스전에 대한 기믹들 다, 어, 다 너무 잘 풀어놓은 것 같아. 어, 너무 잘 풀어놨어. 결과적으로 너무 잘 풀어놨다고 생각을 해. 마지막까지 이 스테이지, 내가 이 맵을 만든 거, 보스들 의미가 있었다. 이게 아무 의미 없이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의미가 있어서 만들어 놨다. 그치. 마리의 희망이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이루어졌다. 마리가 아빠를 한 번이나 더 보고 싶어가지고 마고시에 갔고, 그 마고시 스토리를 이어감에 동시에 마리가 과- 이제 나중에 내가 군인이 돼서 아빠랑 같이 모험을 떠났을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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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경험해보고 싶다. 재밌을 것 같지 않냐? 했던 모든 것들을 다 경험을 했다. 딱 깔끔한 스토리였고 여운도 적당히 있는 것 같고 그냥 잘 마무리 지은 것 같아. 의미 없는 건 없었다. 여기에서 어, 다 의미가 있었고, 음, 하나하나 다 의미가 있었어. <clears throat> 그래서 스토리에 대한 전체적인 느낌은 괜찮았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다. 자, 게임성 별 다섯 개에 사 점 오 점, 사 점에서 사 점 오. 게임 자체는 그냥 게임을 하려고 이 게임을 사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스토리 다 스킵하고 나 진짜 이 게임 그냥 즐길래. 게임으로서만 즐길래. 스토리 다 스킵하고. 어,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렇게 해도 진짜 나쁘지 않아. 어, 게임 자체가 어, 진짜 나쁘지 않아. 스토리 삼 점 오에서 사. 어, 솔직히 아쉬웠어. 어, 그 루즈한 부분이 난 아쉬웠다고 생각해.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난 그 부분이 루즈했었어가지고 스토리는 그 부분 빼고는 완벽했지. 어, 그거 빼면은 사 점 오까지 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게 너무 나한테 컸어. 너무 컸어. 그 부분이. 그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
전, 나중에 이제 전성기 준장의 이야기와 그, 어, 마리의 스토리가 외전으로 풀어준다. <clears throat> 전성기 준장이 좀 많이 궁금하긴 해. 어, 전성기 때 이 녀석이 얼마나 센 걸까 라했을 때 약간 그게 궁금하긴 하지. 어. 나중에 만약에 이제 번외편으로 나온다면은 나는 진행을 하겠죠. 아무래도. 자, 이렇게 오늘 산나비에 대해서 이제 결말 보고 이제 마무리 후기까지 다 마무리했는데, 어, 전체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그 총점으로 따지면은 사 점. 음, 괜찮았어. 게임성 되게 좋았고, 스토리 not bad. 어, 게임 자체 총점은 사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네. 어, 괜찮아요. 이거는 스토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했다고 해도, 어, 그냥 게임으로만 진행을 해도 굉장히 재밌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은 게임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산나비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마무리.